Hi everyone. 皆さんこんこんにちは. 다섯 시, 네 시 다섯 시에는 こんにちは라고 하고 해기, 해가 진 다음에는 こんばんは라고 했던 것 같아요. 일본 사람 인사는 おはようございます, こんにちは, こんばんは 이게 정확히 시간대 구분이 돼 있어요. 우리는 안녕하세요 그러잖아. 일본 말은 いらっしゃいませ, いらっしゃる가 いる, 가다 오다 이게 똑같아. 우리는 가다가 있고 오다가 있잖아. 이 사람들은 가다 오다 행위 자체를 이제 그런 자체를 한 가지 단어로 써요. 그래서 그거의 존칭이 いらっしゃる야. 그래서 いらっしゃいませ 이러는데 그게 이제 잘 어서 오세요 라고 또 돼 있고, 음, 일본어 기본 체계는 여자의 말과 언어와 남자들의 말 언어와 아이들의 말과 남자아이의 말과 어, 일 인칭이 좀 다르고요. 야쿠자들의 언어도 따로 있어. 물론 속어를 많이 쓰지. 근데 가서 살다 보면 그런 거 알게 되는데 이제 책에도 없잖아. 책이 없어. 그리고 완전 구어체야. 그래가지고 문어체를 배우고 간 저로서는 처음 몇 달, 일 년까지는 아, 왜, 왜, 왜 私 오래 왜, 왜 이런 게 다르냐. 우리 남자 차별 아니냐. 뭐 이렇게 하, 따지고 들었는데 그들은 그냥 이제 그들은 그냥 써요. 우리도 여자들의 말과 남자들의 말이 조금 다른 게 있잖아요. 다나카는 남자들의 말이고 여자들은 있어요, 갔어요, 그랬어요. 막 이러지는 남자는 그랬습니다. 뭐 이런 거 있잖아. 꼭 남자 여자 말이 아니고 이제 직장 생활에서 구분되는 그런 이제 쓰는 구어체, 뭐 문어체 이런 게 많죠. 언어는 가서 살면서 젊었을 때 열심히 정말 일, 이 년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서른 살에 일본 갔기 때문에 이러했지 지금 하라고 그랬으면 아마 글쎄 또 공부 열심히 하는 거 좋아하니까 했을지도 모르죠. 음, 영어 공부를 이제 생각, 하겠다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 아, 맨날 바쁜 것도 힘들고 뭐 이런저런 가르치는 수강생에 대한 준비물과 뭐 내 작업도 많이 하고 있고 그래서 짬이 좀 안 나네. 이거 다 핑계야. 그지? 핑계, 핑계. 오늘은 무슨 얘기하려고 켰냐면 제가 유월 일일 날 개강을 하는 게 또 있는데 이게 좀 커요. 서울시 도심권 오십 플러스, 서울시에서 문화센터 겸 이제 오십 이상 된 연장자들의 이제 인재를 활용하기 위해서 만든 센터 같은데, 근데 이게 거의 구별로, 구, 구별로 다 생기고 있어요. 제가 들어간 데는 도심권 오십 플러스라고 종로 삼가역에서 내려서 지하철 이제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가서 이제 한 뭐 열 발짝 가면 있는 곳인데 주차는 안 되고 조그마한 건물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난 이거 어떻게 알게 됐냐면 그쪽에 높은 관계자분이 저를 이렇게 딱 보시더니 오십 플러스 들어가면 할 일이 많겠네? 이렇게 작년 말쯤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동시에 그때 한 네 분이 이 얘기를 하셔서 뭐지? 그리고 이제 찾아봤는데 홈페이지에 들어가 봤는데 너무 어려운 거야. 뭔지 모르겠고. 그래서 관계자분이 직접 담당자분이 전화를 주셔가지고 서류를 내고, 이게 좋은 게 뭐냐면 무한 경쟁 구도. 무한 경쟁 구도. 우리나라에는 그게 조금 자리 잡기 힘들었었는데 우리나라 다 낙하산식이잖아. 뭐 실력 있으면 위에서 꽂아주고 뭐 이런 거. 그래서 우리같이 뭐 줄없고 힘없고 백없고 뭐 이런 사람들은요 정말 평생 일하기 되게 힘들었어요. 근데 다른데 물론 몇 군데 강의를 하고 있었던 것도 있고 경력도 있고 석사도 있고 그랬는데도 음, 그래 가보자. 사실 저도 나이가 먹고 딴 데 너무 바빠가지고 무한 경쟁 구도가 사실 나한테 될까? 이런 생각이었어. 정말 내가 될, 될 수가 있을까? 그래서 뭐 별 진짜 기대치 없이 들어갔거든요. 근데 들어갔는데 이제 그 홈페이지 전체에 어, 뭐가 써있냐면은 강남구하고 요 저는 송파구에 살기 때문에 광진구가 다리 하나만 건너면 되게 가깝거든요. 거기 이제 올해 하반기에 이제 생긴다는 거야. 거기는 좀 가까워. 멀지 않거든요. 근데 도심권 종로삼가는 멀어. 지하철을 한 번 타긴 하는데 좀 멀어. 마음에 부담이 있는 거야. 그래서 가서 이제 거기 시스템하고 적응을 하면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오 주년 기념 행사 오십 플러스 놀다라는 행사가 있었어요. 기획 행사. 그래서 거기서 이제 저는 시키는 대로 하지. 이런 강사들이 무슨 힘이 있겠어. 그래서 재료 같은 걸 좀 사주길래 저기 있는데 조그만 미니 액자하고 파우치에 민화 그리는 걸 했어요. 근데 일 층부터 칠 층까지, 아, 지하부터 전체 한 뭐 한 열 팀이 들어갔는데 저는 혼자 했죠. 그때 민화 강좌 끝나자마자라서 혼자 들어갔는데 뭐 이런 거 저런 거 정말 이쁜 아이템 소품을 했어요. 근데 제가 자리가 어디였냐면 일 층 전면에 프론트에 내 자리더라고. 지하에 해줬다고 어떤 선생님은 정말 막 덤비고 막 한 시간 싸우더라. 근데 나는 일 층 전면에 주니까 너무 고맙지. 이 층 해줘도 뭐 하지 뭐. 일 층 전면에 갔는데 아 이럴 때는 조금 눈에 띄는 게 필요하겠다. 그래가지고 내가 깜장치마에 그날 좀 되게 날이 되게 추웠는데 깜장치마에 분홍 저고리를 입고 갔어요. 그거를 영상을 거기서 찍었어. 찍고 뭐 사진도 엄청나게 찍더라고. 바빠 죽겠네. 제가 바쁘면 막 하얀 앞머리가 막 내려오거든요.
그렇게 일해, 일하는 게 이제 찍힌 거야. 내 친구들도 찍어주고 뭐 그 우리 제자들도 몇 명이 오셔가지고 사진 찍어주셨는데, 아, 분홍색 저고리를 입고 가기 정말 잘했다 싶었어. 그래서 이제 열심히 했지. 근데 그게 이제 눈에 띈 것 같아. 그래가지고 거기는 처음엔 열림학교고 나중엔 이룸학교라 그래서 이제 강의가 만들어져요. 근데 그런 말도 참 익숙하지 않았어. 아, 얼른 얼른 외워야지. 막 싸매 막 머릿속으로 굴리면서 이제 학교 이름을 외웠어. 거기까지는 좋아. 그 전에 열림학교 들어갈 때도 영상을 찍, 찍는데 삼 분짜리 연습을 해오래. 그래가지고 그 전에 워크숍을 시켰는데 나는 웃기는 게 뭐냐면 그 전에 유튜브 영상을 찍고 있었어. 나 혼자. 그래가지고 벌써 한 삼사십 개 이제 찍어서 입이 풀린 상태였어. 그래서 여기는 서류 낸 순서대로 뭐든지 일을 할 수 있게 돼요. 시간 선점하는 거나 뭐 그래. 그래서 내가 세 번째로 서류를 냈더라고 처음에. 근데 두 번째 선생님은 피피티 준비를, 준비를 안 해왔어. 피피티 뭐 네 장 해서 난 정말 네 장 했어. 제목하고 큰 제목하고 소제목만 쓰고 네 장 했거든요. 그랬더니 두 번째 선생님이 피피티를 안 해왔기 때문에 누락이 됐고, 첫 번째 선생님이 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내가 하고 뒤로 뭐 이삼십 명 밀려있잖아. 근데 앞에 나가서 뭐 연습, 난 이거 뭐 외우는 거 이제 싫어. 나이가 먹어가지고 외우는 게 싫고 뭐 써간 것도 없고 앞에 뭐 이렇게 내 피피티가 요, 요렇게 쑥 뜨고 노트북에, 그리고 요쪽에 타이머가 떠요. 삼 분 동안 얘기하라는데 거의 이 분 삼십 초에서 끊으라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보고 이렇게 말하고 이 분 삼십 초에 정말 딱 끊어버렸어. 그랬더니 거기 관계자 편집하시는 이제 디렉터들 계시잖아요. 어, 선생님 너무 잘했어요. 집에 가도 된대. 그래가지고 나 집에 슝 와버렸지. 다른 사람들 하는 거 뭐 안 봐도 되냐? 보면 뭐해. 다 틀리고 엉망 뒤로 밀리고 뒤에 편집해 다시 한번 하면 안 될까요? 이거 볼 필요도 없어. 그래서 이름학교가 이제 돼가지고 이번에 또 찍는데. 그래가지고요. 뭐 그 정도 찍겠지. 이제 뭐 이번에는 피피티 수준이 아니고 한글 파일이 와가지고, 아니 어저께 그저께는 사진을 내놓으라는 거야. 갑자기 사진이 필요하대. 편집할 때 무슨 편집을 얼마나 하길래. 그래서 사실은 내 그림 정말 모란도 작년 겨울에 새로 그린 거 네 개를 액자를 맞췄어. 액자도 한 개 십만 원인가 알아? 사십만 원 정도는 내가 이거 저기 거, 거기서 잘 찍어가지고 강좌 홍보도 하고 유튜브에 찍어준다니까 그 정도는 뭐 액자 그참에 또 액자도 하고 그래서 맡겨놓고, 그날 아침에, 그날이 이제 월요일이야. 월요일 아침에 찾아가지고 그걸 들고 가서 거기다 뻗쳐놓고, 근데 거기서 이제를 사준대. 네 개를. 그 액자 얘기를 했더니 어떻게 거시고 모르겠다고. 일단 가져가서 거기 영상 찍을 때 뒤에 이렇게 해놔야 될 것 같다니까 액자, 액자 네 개를 이자를 사주는 거 있지. 아, 되게 고마워. 고마운데 이제 어제까지 서류랑 사진이랑 뭐 사진도 게다가 또 세로 말고 사-, 가로 사진을 내놓으라는 거야. 근데 우리가 핸드폰 스마트폰을 요렇게 찍어버렸대. 내가 이제 찍은 게 거의 세로인 거야. 그래가지고 편집하기 어렵대. 그래서 내가 다음 카페 내 그림 뭐 이런 거 여기저기 블로그랑 이렇게 저장해 놓은 게 있을 거 아니야. 찾아가지고 찾아가지고 새로 가로 그림을 찾아낸 거야. 그래가지고 여기서 내가 유튜브 찍으면서 찍은 그 유튜브 그 영상 중에서 그걸 또 캡처를 내가 했어. 그래가지고 가로 사진을 또 밤에 열한 시 반에 보내래. 그래서 보내고, 그리고 이제 어제 하루 쉬었고 오늘이 됐잖아. 어, 금요일이잖아. 월요일날 찍는데 토요일날 일요일날 뭘 했냐는 자, 그걸 외워오래. 아, 늘 하는 일이고 내가 하는 일을 똑같은 소리 많이 반복을 하지만 외우라는 건 이제 좀 짜증인 거야. 스트레스. 그래가지고요. 프롬프터 있냐 그랬더니 트럼-, 프롬프터가 뭔지 아세요? 아나운서들 말할 때 카메라 밑에 이렇게 옆에 글씨가 떠요. 쭈루룩 올라간단 말이야. 그래서 아나운서들이나 뭐 뉴스 앵커 같은 사람들이 그거를 보고 읽어요. 그 뭐 외우겠어? 밑에 서류가 있지만 이렇게 아니지. 거기서 올라가서 내가 직접 프롬프터를 자작했어. 썼지? 가가지고 그 카메라 밑에 이렇게 붙여야지 어떻게. 붙이고서 뭐 최대한 구어체로 자연스럽게 하라니까 제가 지금 읽어볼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이제 글이 아닌 영상 홍보를 할 거니까 여기는 오십 살 이상의 강사들이 가르치지만 배우러 올 때는 그게 상관없대. 젊은 사람도 온대. 그래서 직장인들 위해 가지고 제가 토요일 오후 두 시에 개설을 했어요. 토요일 오후 두 시에서 네 시 종로 삼가역 오십 플러스 이렇게 딱 치면 그냥 이제 검색창에다 오십하고 더하기 있잖아. 그거 치면은 나오는데 거기서 도심권 강좌 뜬 걸 지금 벌써 수강 받고 있거든요. 벌써 다섯 명 들어왔대. 뭐 이십 명이라고는 하는데 그 교실 제일 큰 거 선점해가지고 내가 한 이십오 명 받아볼까. 저번에 열다섯 명 모집했는데 이십오 명 왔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수강료가 삼만 원이고 재료비를 내가 이만 오천 원 책정을 했어요. 그리고 오만 오천 원에 팔 주 수업인데 그림 이제 한 세 개 정도 그리려고. 빠른 사람 위주로 저는 처음에 재료를 다 주고 달리는 스타일이라 제일 빠른 사람은 정말 더 할 수도 있어. 그러면 더 드릴 거예요. 이 자체 제작 프롬프터를 한번 이-, 빨리 읽어볼 테니까 이게 시간이 어느 정도 잡아먹는지 저도 좀 해봐야 되니까요. 근데 말이 좀 되게 빨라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도심권 오십 플러스에서 Hanny Hong의 멋진 민화를 함께할 Hanny Hong입니다. 대학원에서 텍스타일 디자인을 전공하고 그림 소재를 찾던 중 민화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주 행복한 민화 전달자로 살고 있습니다. 민화는 우리 민족 정서에 담겨있는 소박하고 순수한 그림 세계입니다.
여러분과 같이 그림 그릴 시간들을 기대하고 있어요. 잠시 민화를 설명하자면 본 그림이라서 처음 그림을 그리는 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는 쉬운 과목이라고 할 수 있어요. 처음부터 차근차근 저와 함께 하실 거고요. 우리 생활에 이미 가까이 있는 민화를 내 손으로 그려보면서 아름다움을 찾는 과정이에요. 여기 뒤에 보이는 이제 이젤의 액자가 이제 네 개가 양쪽에 있을 거예요. 굉장히 이뻐. 기대하셔도 돼. 그때 또 유튜브 영상을 올릴게. 어디까지 했지? 여기 뒤에 보이는 그림은 전통 모란도를 제가 새롭게 현대적으로 그려본 그림들입니다. 변화하는 시대에 발맞춰 우리도 나아가야 되겠지요. 우리 민화반에서는 민화를 이용한 상품화 전략과 민화 강사로의 발돋움을 꾀해보고자 일자리 창출의 기회로도 삼고자 합니다. 많은 신청 바랍니다. 링크는 여기에. 뭐 이런 거 글씨도 넣고 내 작품 사진도 넣고 가르치는 것도 넣고 행사하는 것도 넣고 이게 편집을 해주겠대. 근데 지난번에 좀 구렸어. 우리 또 편집도 나는 할 이제 앱으로만 해봤지 조금밖에 못하면서 남들이 한 편집을 구린 것도 금방 알아. 그래서 그닥 기대는 하지 않고 있지만 음, 제가 이렇게 홍보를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언제? 지금 오십 플러스 쳐서 도심권 이제 수강 신청 받고 있다니까 내가 이번에는 제 이름을 넣었어요. 그냥 민화 뭐 아름다운 이러다가 또 달리하래. 그래서 Hanny Hong의 멋진 민화 이렇게 해버렸어. 그래서 이제 전체 민화반 강좌 제목을 Hanny Hong의 멋진 민화로 하려고. 그, 그래도 해, 해도 되냐 그랬더니 된대. 그래서 뭐 홍한이를 말하면 되게 못 알아들어요. 한자 이자 이게 막 이리 골치 아파. 그 평생 해보니까 그것도 할 짓, 못할 짓이야. 그래서 Hanny Hong의 민화? Hanny Hong의 멋진 민화? 내 나름대로 풀어내는 현대화된 상품화 전략. 뭐 상품 뭐 소품 이런 거 다 가쪼리서 하다 그거 가져가야 된다. 그거 다 넣어놔야 되고, 음, 여하튼 좋은 일이에요. 저는 강좌를 가르치게 되면 다만 얼마라도 수강료를 받아서 뭐 용돈벌이도 하고 이번에 노트북도 가, 노트북도 사야 되고 막 이러니까. 그리고 나이가 먹어도 계속 할 일이 있다는 건 굉장히 행복한 것 같아 나는. 그리고 그동안 쌓인 전문적인 내 나름대로의 뭐, 뭐 이런 거 있잖아. 너무 행복해. 나 혼자 행복해서 뭐 혼자 이렇게 떠드는 할머니가 됐지만 유튜브도 잘하는 것 같아. 계속 어딜 가나 정말 아무리 민화 수업을 해도 사진을 정말 오백 방 찍힐 때도 있어. 아니 그림을 그리러 왔으면 그림을 그려야지 내, 내 얼굴을 왜 핸드폰으로 이러고 오백 방씩 찍고 가냐고. 사태질이 정말 나오지만 뭐 시절이 그렇게 된 걸 어떡하겠어. 여기서 뭐 좋게 해주겠다는데 또 삼 분짜리 찍는 데서 뭐 스트레스를 안 받는다고 하지만 당장 저걸 저 프롬프터 못 걸게 하면 큰일이네. 뭐 어떻게든 붙여야죠. 그리고 잘 똑바로 말해가지고 수업도 열심히 팔 주 하고 다른 수업도 쫙 해가지고요. 전 죽을 때까지 일할 거예요. 목표 그때 한 이십 년 전 대학원 갈 때 구십 살이었는데 지금 뭐 일해가지고 뭐 백이십 살 살면은 백오 세까지는 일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때 뭐 백 살 의사도 계시던데 나도 뭐 이 정도 하면은 전문직이야. 그래가지고요, 어, 앞으로 여러분들 많이 도와드릴 거예요. 아셨죠? 대화 맞다. 자네 바이바이.